구름도사 일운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은 방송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또 하나의 채널 사주운세 일운원입니다. 월간 운세와 인기 스타들의 사주운세 풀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사주운세 일운원을 사랑해 주시고 많은 시청과 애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주역 육효 시간입니다. 자, 오늘 주역 육효 시간 제목 패색 짙은 이재명 캠프 귀곡성 들린다 해서 흑 귀신이 진짜 눈물이 이렇게 막 흘러내리는 거예요. 귀곡성, 귀신들이 눈물을 흘리는 그런 진짜 마음이에요. 진짜 억울하게 죽은 귀신들은 눈물이 나지. 드디어 이제는 귀곡성이 이제는 이재명이가 만약에 그런 억울한 죽음을 만들었다면 귀신들이 가만히 안 있겠죠. 있겠습니까? 이재명이 좋은 사람이라면 귀신들이 뭐 와서 하겠어요? 이재명이 때문에 억울한 일을 당하고 이재명 때문에 자기가 진짜 뭐 죽었거나 뭐 이랬다면 그 귀신들은 와서 귀의 곡성, 귀신의 울음소리가 귀곡성이라는 거예요. 귀신의 울음소리를 이제 하고 이 이제 그 이재명 캠프가 이제 거의 뭐 거의 이제 멘탈이 나간다고 이제 봐야 되겠죠. 귀신들이 이제 뭐 와서 이제 울고 하면 어이구 진짜 뭐 밤에도 일하다가도 깜짝깜짝 놀래고 이제 하던 사람들도 뭐 다 놀라죠. 귀신들이 왔다 갔다 하면 억울한 귀신들이 죽은 사람이 있으면 그렇게 할 거 아닙니까? 자, 그러니까 사람은 항상 어떠한 일이 있어도 사람을 해하거나 나쁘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죽음에 몰려서라도 다른 사람을 내가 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죽여서도 안 되는 거고, 차라리 내가 죽음으로 다른 사람을 살릴 때 그 사람이 귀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근데 보통 사람들은 다 그렇죠. 내가 내 부귀영화를 위해서 사람을 죽이는 게, 그게 뭐냐면 악귀들이 하는 게, 악귀들이. 근데 일단 그 이재명이가 악귀인지 아닌지는 나중에 수사하고 조사해보면 나올 겁니다. 지금 이제 죽은 사람들의 귀곡성이 난 내 귀에 들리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오늘 이 제목으로 했어요. 자, 지금 이재명 캠프, 네, 이재명 캠프가 여기 보면, 여기가 이제 더불어고, 네, 여기가 이재명이에요. 이재명 캠프. 자, 여기가 국힘이고 윤석열이에요.
자, 지금이 달이 무슨 달이에요? 여기가 지금 문제가 뭐가 생겼냐면 임인년 인관, 관이 이제 재앙이라고 했어. 관이 세면 안 돼요. 관이 그냥 또 그렇다고 아주 없으면 안 되지만 관이 약해야 된다고. 구원점에. 그리고 여기도 관이야. 야, 태세도 관, 월권도 관이야. 자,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여기 관이 여기 있어. 국내에서 여기 관. 야, 관이 태세 일대에다가, 예, 월권 일대에다가 태세 일대야. 관이. 야, 인, 관이 엄청나게 세잖아. 그런데 여기 일진에서도 수생목을 해, 또 생을. 그러면 이 쾌 자체에서 관이 힘이 엄청나게 세는 거야. 관은 재앙이 이렇게 세지면 관은 재앙, 전쟁, 질병, 사고, 흉한 일은 다 되는 거야. 귀신부터 다 되는 거야. 귀신부터. 근데 참 재밌는 게 여기 이재명이가 묘관이야. 근데 이것이 동에서 수생목을 해서 그 관이 회두생을 당했어. 회두생. 회두생이 됐어요. 회두생이 됐으니까 그 힘이 이루 말할 수가 없어, 관이. 그러니까 관의 힘이 꽉꽉 찼으니까 이 관의 힘은 어떻게 되느냐. 이게 뭉치면은 전쟁이 나고 사고 사람이 막 죽고 막 그냥 재앙에 뭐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야. 근데 이재명이가 지금 이런 상태에서 자기가 이제는 폐색이 짙어갈 수밖에 없죠. 관이 너무 세면 그 관으로 인해서, 관은 뭐냐면 관재구설, 귀신, 사고, 죽음, 재앙, 병, 질병, 고통, 뭐 이 해가지고 악마 뭐 하더 아주 이런 쪽이 다 관에 들어간다고. 예? 근데 그 관에 이렇게 했으니까 그 관에 이제 그 관에 치는 거야. 너무 많아서 관에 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폐색이 지쳐지니까 이재명 캠프에 어떻게 돼? 이 관은 또 귀신이란 말이야. 귀신. 귀신들이 나와가지고 이제는 뭐 억울한 귀신이 있으면 귀신들이 나와가지고 저승을 못 가죠, 당연히. 자기가 이제 그 일 때문에 진짜 자살한 사람도 억울할 거야. 왜냐하면 이재명이를 위해 가지고 대통령 되라고 했는데 대통령 안 되니까 억울한 거고, 이재명 대통령을 되기 위해서 난 죽어서 대통령 되기를 바라는 사람이 누구였으면 그것이 억울한 거고, 아니면 이재명이 측에서 뭐 이제 어떻게 죽기 싫었는데 강제로 뭐 타살을 당했다 이러면 당연하죠. 이 대통령 때문에 <clears throat> 대통령 선거 기간 동안에도 저승의 <clears throat> 염라대왕이나 저승사자한테 내가 좀 시간을 달라, 말미를 달라.
그만큼 사정이 있으면, 예? 진짜 사정이 있으면 염라대왕 저승사자도 그 말미를 준답니다. 많게는 안 해도 100일 동안의 시간을 준대. 빠르면 뭐 3일짜리도 있고, 일주일짜리도 있고, 한 달짜리도 있지만, 제일 긴 게 100일 동안을 안 가고 할 수 있는 것이 뭐 있다고, 이런 이제 신의 그런 그 법에서는, 신의 질서에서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죽은 사람이 100일 안에 죽은 사람들 같으면 여기를 지금 이재명이 대통령 되는 걸 보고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람들은 죽었으면, 억울하게 죽었으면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지 못하게 뭐 완전히 이재명의 발목을 잡고 이재명이 진짜 뭐 다 잡아 뜯고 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귀곡성이 들리면 이재명이 캠프에 밤에 이제 뭐 하다못해 뭐 이제 일을 하는 사람이 있어도 귀신이 왔다 갔다 하고 이제 즐겁을 하는 거예요. 이제 이재명 캠프 사람들이 이제 정신이 왔다, 멘탈이 나가고, 서로가 서로를 이제 뭐 의심하고 싸우고 안에서 이제 내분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귀신들이 그걸 이제 원하는 거야. 내분이 일어나고 무섭고 밤에 화장실 가는데도 그렇고 뭐 뒤에서 누가 확 잡아 당기고 뭐 그냥 뭐 잠을 잠깐 자는데도 와서 뭐 귀신이 와서 막 종을 흔들고 아니면 뭐 목을 쪼고 뭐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귀신들이 이제 뭐 이제 이렇게 하려면 이제 뭐 난리도 아니지. 왜 이재명이 대통령 안 되고 이 관이 이렇게 관이 왕하잖아. 이 관귀라는 것이 그래서 관귀라고 하죠. 관귀. 관이, 관귀. 세면 이게 재앙이네. 관귀. 귀신. 예, 관귀. 그래서 관귀. 관이 이제 이건 좋을 때 작용하는 거고, 양의 기운이 있을 때, 음의 기운일 때는 귀로 이렇게 얘기가 됩니다. 아, 이재명 캠프 지금, 이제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이재명 캠프에서 일을 할 때 심장이 떨리고, 가슴이 떨리고, 손발이 떨리고 할 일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왜냐? 귀신이 하나도 아니고 여러 귀신이 모이면 엄청난 힘을 쓴다고 합니다. 하나의 귀신이라도 이게 원한이 좋으면 큰 힘을 내는데 여러 귀신이 모였다면 그것은 뭐 불을 보듯 뻔한 일이 앞을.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모였던 사람이 흩어지게 되는 거고, 네. 공포에 질리고 무서움에 떨고 아프고 서로가 다투고 싸우고 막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아프고 몸이 아파서 못 나오는 거예요. 이재명 캠프 핵심 캠프도 몸이 아프거나 갑자기 사고가 난다든가 뭐 이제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귀곡성이 들리기 시작하면 재판하기 전, 재판이라니요. 선거하기 전날 거지 다들 몸 조심하고 조심해야 됩니다. 진짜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되니까 하고, 이 지금 귀곡성은 이재명 캠프에서 진짜 이 죽은 사람들이 있으면 나중에 철저히 조사하고 수사하면 진짜 그런 사람인지 아닌지 알 수 있고, 지금 현재 폐색이 짙어갖고 이재명 캠프가 그러니까 귀신들, 귀곡성들, 귀신들이 더 힘을 더 쓸 것이다. 왜냐하면 그 전에 이 이재명이가 옛날에 무슨 자기가 나쁜 짓을 했고 하는 그 귀신들이 원한이 있으면 다 와서 모일 것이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 그래서 항상 우리가 사람은 착하게 살아야 되고 만상이 불여심상이라고 옳은 일을 해야 되고 내 목숨을 바쳐가면서 남의 목숨을 살려줄 수 있는 살신성인을 할 때 그 집안 자손 만대 영화가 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어떠한 경우가 있어도 내가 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죽이거나 다른 사람에게 눈물나게 피해를 줘서 다른 사람을 마음 상하고 눈물나게 만드는 일은 절대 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자, 오늘 주역 육효 시간 제목 패색 짙은 이재명 캠프 귀곡성 들린다. 흑흑 울음이 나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